네, 저희도 어, 너무 오랜만에 대면 <laughs> 방송을 하니까 아 진짜 너무 좋네요.
네.
아 그래서 이렇게 모두들 사실 하나님은 어디든 계시기 때문에 예배는 저희가 어디서 드릴 수 있지만 교회 공동체 서로 만나는 게 진짜 많이 그립고 그게
맞아요. 음. 만나야. 음.
네,
진짜 중요한 것 같다는 생각이
음.
맞아요.
듭니다. 네, 오늘 이렇게
네.
네.
우리 음, 네,
저희 그녀들의 사모함?
음.
네? 그녀들의 수다방에 이렇게
수다방. 네,
음.
사모님을 모시게 됐는데 이은미 사모님 모시겠습니다.
네. 사모님.
어서
네, 어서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세요.
맨발의 디바.
<laughs> 오늘
<laughs> 신발 신고 오셨죠?
저는 아니고,
아마 네, 조금 시원하게 하고 오신 것 같아요.
<laughs> 네.
사모님 저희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음. 네.
저는 한국의 부산에서 어, 삼십오 년 팔 개월,
오 년 팔 개월. <laughs>
와, 진짜.
예, 목회 한 곳에서만 했어요.
와, 개척하셔서 하셨어요.
음.
개척해서, 예, 예.
와.
그, 그, 은퇴하고, 이제 지금 달라스에 와서 지내는데, 그냥, 어, 딸네 집에 와 있습니다.
쪽. 네.
<laughs> 네.
네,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네. 이은미 사모님이십니다.
네.
이은미, 예.
네.
저희 참 이제 요즘에 이 팬데믹 상황에서 이렇게 초대드리기도 되게 죄송하고 또 심지어 오늘 한국으로
음. 음, 음. 음. 다시 또
네,
가시는데
돌아가시는데.
네.
<laughs> 비행기 오늘 세 시인데.
<laughs> 네, 그래서 오늘 정말 나와주실 수 있는지 이렇게 급하게 부탁했는데 사모님께서 나와서 정말 은혜를 나눠주시기로 하셔서 정말 다시 한번 네, 감사드립니다.
음. 감사드립니다.
네, 사모님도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네.
얘기했지만 이렇게 정말 누군가
예.
음.
대면에서 이렇게 은혜를 나누고 하나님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게 더 이제 배로 정말 은혜가 될 것 같아요, 오늘.
음. 네. 저희 방송이 사실은 이렇게 게스트를 모시고 함께 얘기 나누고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음, 음, 네.
자랑하는, 음.
음,
어, 이렇게 자랑하고 그분을 찬양하는 시간인데 팬데믹 때문에 저희가 초대 못하고 둘이 하다 보니까 점점 힘든 거예요.
음.
<laughs> 그래가지고 막, 어, 이거 힘들다 이러고 있었는데 아, 정말
아, 아.
네, 그만하시려고요?
뭐라고 하지? 아니, 그건 아니고 이제 힘든 상황에 오아시스 같으시다.
<laughs>
오늘 어, 사막의
그러니까요. 오아시스세요.
음,
네.
오아시스 같은 그런 기분이라는 거죠.
네. 어, 잠깐 사모님께서 지금 딸네 집에 와
네.
음.
계시다고 하셨는데 요즘 어떻게 지내시는지 좀 궁금해요.
음, 음.
어, 그냥
관광도 못 하실 텐데.
네.
사역하는 동안에는, 목회하는 동안에는 뭐 이렇게 올 수가 없잖아요.
음,
음.
맞아요. 어.
아기들 낳았을 때만 두 번,
음.
잠깐.
잠깐 산바라지 하러.
한, 한 달, 예, 산바라지 하러 한, 한 달씩 그렇게 왔다가 바로 가야 되고,
네. 음. 네.
신생아 삼십 일이면 진짜 정신없을 때 그냥 있다 가시는
그러니까, 네네네.
음.
거잖아요.
네, 가는 거죠.
어.
어쩔 수 없이
맞아요.
음,
음,
가야지 되니까.
음, 음,
음, 음.
그래서 가서 이제 그렇게 지내다가 이제 이제 은퇴를 하니까
음,
네.
음.
딱 은퇴하는 마지막 주에 은퇴하고 바로 그 다음 주에 이제 들어왔어요.
어.
네.
들어와서 삼 개월 있다가 다시 가고,
네. 음,
음.
그리고 이제 올해 들어서는 이제 그리고 선교지에 좀 가 있다가
음,
네.
올해 들어서는 이제 삼 개월 와 있다가 한국에 가서 두 주 격리하고 한 주간만 볼일 보고 그리고 다시 들어와서 삼 개월 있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육 개월 있었던 거죠.
아, 그러네요.
네.
이렇게 집중적으로 같이 있어 본 적이
음,
자녀들과 또 손주들하고 같이 있으셨으니까
없어요. 네.
네.
너무 좋으셨죠.
네.
음.
그래서 아마, 음,
근데 힘들진 않으셨어요?
힘들지. 힘든 건 힘들지만, 힘들지만 내가
그쵸. 그런 것도 또 있잖아요. 음.
다시는 이런 시간이 오지
언제 얘네들하고 있을까?
맞아요.
않는다.
예, 예.
맞아요. 음, 음, 음,
다시 못 올. 이제 제가 모토가 그거예요. 지금 가장 내 옆에 있는 사람한테 집중하기.
음. 아, 음.
가장 옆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기.
아,
그러니까 음, 같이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거죠. 처음이죠.
정말.
사위하고도 마찬가지고, 그 이제 그 딸하고도 마찬가지고,
음, 음,
네.
음.
딸도 둘 다 고등학교를 졸업하면서 바로 다 나갔거든요.
독립을 했구나.
네, 다 나가서 보냈기 때문에 어, 같이 있어 본 적이 별로 없어요.
네.
네.
고등학교 때까지만 같이 있었고.
음, 음. 네네.
어,
사실 고등학교 때까지도 사역하느라 바쁘셨으니까 같이 또 이렇게 보내는
그니까. 응, 응.
음.
것도 잘 힘드셨을 것 같아요.
그러면 진짜 또 돌아가, 그러니까 한국에 가시면 또 하나님께서 붙여주시는 옆에 있는
음.
음, 좋아요.
이웃들이잖아요. 그럼 또 거기에 이제 또 집중하시겠네요.
예. 네, 네.
<laughs> 아, 근데 이거는 너무 좋은 어떤 제가 오늘 되게 배우고 싶은 첫, 벌써 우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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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아, 저도 오늘 너무 마음에, 제가 요즘에 선한
감사합니다. <laughs>
응,
사마리아인 생각하면서 이웃이 진짜 누구인가,
네.
응,
음,
이웃이 누구인가에 대한 고민을 사실 꽤 오랫동안 했어요.
응, 응, 응,
몇 년 동안. 그러니까 뭐 아무리 누가 뭐 이렇게 설교, 좋은 설교를 들어도 그게
음,
응,
제가 아, 깨달아야 그게 제게
응.
음,
그 맞아요.
되잖아요. 근데 말씀하신
응,
음,
것처럼 이웃을 제가 정의 내리긴, 제가 깨달은 바로는 그냥 하나님께서 내가 모르는 사람이어야 되고 지금 나에게 붙여주셔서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이웃이다라는 딱 정의가 내려져서 너무 자유했는데 그냥
응, 응, 음.
음.
어머님 말씀 같은 거예요.
네. 네.
네.
네,
그게 내 가족이 될 수도 있고 내
네.
네.
자손들이 될 수도 있지만 네.
아니, 자녀들이 오- 멀리 떨어져 있으면 해외 동포라 그랬잖아요.
맞아. <laughs> 그러네요.
그 자식이라고 어떻게, 어, 나는 그러니까는 영상, 영상 통화를 해도 나는 너희들을 만지고 싶지 영상 통화로 보고 싶지 않아.
자식이 아니라 해외 동포군요. 그러네요. 음.
<laughs> 그리고 얘기를 했지.
어, 그러네요. 아, 해외 동포.
음.
음.
와, 완전히 갑자기 확 와닿았습니다.
아, 그러면은 그 자녀들, 그러니까 손주들이랑 한 달 이렇게 막
음,
음.
만나고 그러시다가 이번에 길게 진짜 육 개월 이렇게
음,
네, 네,
살
음,
네, 네.
부비면서
네.
음,
지내셨는데 아마 요즘 관심사가 좀 많이 바뀌셨을 것 같아요.
음.
음.
사역에 집중하시다가 또 이렇게, 음,
네, 그래서 요즘에 가장 큰 관심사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궁금해요.
그, 그 관, 그
은퇴한 사모님한테.
음,
어, 어,
관심사도 그거예요. 우리의 삶은
음,
음, 음,
처음부터 끝까지 저는 생각을 해요.
음,
지금 제가 전제하고 싶은 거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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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말씀드리는 모든 것들이 어떤 기준도 아니고,
음, 음.
음.
어, 그게 그냥 제가 살아온 삶에 대한 이런, 어, 그거를 얘기를 하는
네, 방식이죠. 네, 맞아요.
네,
것뿐이지,
음,
네,
그게 어떤 뭐 기준이 된다든지,
네.
네,
그게 목표여야
음, 음,
맞습니다.
된다든지 그런 건 아니라고
음, 음, 음.
네,
네, 네, 네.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냥 진솔하게 내가 살아온 삶에 대해서
음, 음.
음,
지금 내 생각에 대해서 제가 앞으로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음, 음, 네.
네.
지극히 개인적인 거예요.
어,
일 수
네, 네,
맞습니다.
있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무슨 뭐 사모님들을 뭐 어떻게 이렇게
음,
가르치거나,
가르치건 그
음, 음, 음,
네.
저 그러고 싶지
아니죠. 네.
음.
않고 그리고
자꾸 저희 저쪽에 계신 피디님은 가르치라 그래서 저희는 이런 얘기 하고 싶거든요. 근데 자꾸 가르치래요.
<laughs> 아니 가르치는 거는 왜
네.
네.
그러냐면은 환경이 틀리고
네.
음, 맞아요.
조건이 틀리고 이제 생활 수준도
네.
각자 또 사명도 다르고, 음,
틀리고 모든 예 달라요.
네.
그게 다 다르고 작은 사역이고 뭐 큰 사역이고 숫자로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음,
네.
그러니까 내게 주어진 일에 대하여 집중하는 거
네. 맞아요. 그게 가장
네.
이게 중요하거든요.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이죠.
네, 네.
어, 그러니까는 저는 생각할 때 내가 사는 삶 자체가
음.
음,
음.
사역이다. 이렇게
네.
음,
생각을 해요.
네.
음,
그래서 지금은 이제 보통 그냥 한국에 있는 할머니들이
음.
네.
어, 손주들 왜, 왜 봐줘?
응.
힘들게 이제
맞아요. 그런 거
음.
다 팔다리 아픈데 내가 네, 네 새끼들 다
싫어하시잖아.
음,
봐줬는데
어,
음.
어, 내 새끼들 기르는 것만 힘들어 죽겠는데
음,
음.
그 손주들까지 봐주면서 그게 이제 뭐 손주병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어,
네. 아, 근데 고되죠, 진짜.
그래갖고 뭐 팔 피곤하죠.
네.
아, 음, 팔다리도 말,
음.
기운도 없고.
말을 안 들고 기운도 없고 힘도 들고 그러지만 저는 생각해요.
그럼요. 네.
이제 짧게 같이 계속 사는 것도 아니고 짧게 있는 동안에는 이것도 사역이다.
네. 음. 네.
어, 여기도 선교지다.
음.
그래갖고 그냥 제 기준이에요.
네네.
제가 세운. 그래갖고 아이들한테 이제 뭘 가르쳐 줄까?
<laughs> 여기. 음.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해주고, 어, 할머니가 옛날 얘기 많이 해주잖아요.
음, 음, 음. 그쵸.
옛날 할머니들이
음.
호랑이
어, 호랭이 담배 핀 얘기서부터 무슨 옛날 무슨, 어, 꽃, <laughs> 곰, 곰 세 마리 그 얘기도
떡 하나 주면.
음.
해주고 그러는데 밤이면 그렇게 애들이 물어봐요.
음,
얘기해달라고.
뭘, 뭘 얘기를 해.
음, 음,
음,
할머니, 하나님은 왜 우리를 만드셨을까요?
음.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사실은 변증학적이고 철학적인 얘기들이에요.
이게 중요한, 어, 중요한 거거든요.
어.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이 왜 우리를 만드셨다고 생각하는데?
음,
음.
그러면서 질문하면서 서로 얘기를 해요.
음,
그러면서 이제 제가 생각할 때 여기가 미국이잖아.
네.
지, 지네들은 이제 영어로만 공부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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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영어로 공부하니까 이제 엄마가 요구한 거는 할머니가 한국어를 가르쳐 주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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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가르쳐 주시면 좋겠다.
네,
음,
그래서 한국어를 가르쳐 주는데, 어, 처음엔 그냥 저도 한글 학교 책 놓고 한글을
네, 네. 음, 음.
음,
가르쳤어요.
선생님처럼.
음,
네.
음.
그러면서 가르치고 뭐 외우기 하고
네,
음.
받아쓰기 해오면 백 점 받고 지도
네,
어, 네,
좋아하고 그래서 이제 한글을 가르쳤었는데
네,
네,
네.
가만히 이제 그걸 하다 보니까 늘 뭐 우리 뭐 밥하고
어,
음,
이 애들하고 이러 이 한글 학교?
음.
근데 한글을 가르쳐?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성경을 쓰게 해야겠다.
음, 어,
아, 네, 네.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성경 써.
음,
음.
그랬더니 성경을 이제 어디서부터 처음엔 짧게 썼죠.
네, 네.
한 삼 절, 사 절.
네, 네.
로마서를 거의 다 쓰게 그렇게 했어요.
어,
어머, 네.
한 장씩 쓰게 하면 하음인 막 우리
음.
둘째는, 음,
둘째는 막 손이 아프다고 막 그, 그런 애들 저도 우리도 써도 한 <laughs> 그러니까 한글 처음에는 한글을 읽기를 시켰고
그렇지, 그렇지. <laughs> 아, 저희가 써도 힘들어요. 그럼요.
네,
그러니까 성경 읽기를 시키는 게 한글 공부고
네. 그렇죠.
음,
네.
이제 한글 공부를 시키려고 하니까 성경 읽기를 시킨 거고
음.
음,
한글을 정확하게 알게 하기 위해서는 쓰기를 시켜야 되는 거예요.
네, 네.
음, 음,
읽기 쓰기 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성경 읽기 했고 쓰기
음.
쓰기 했고,
했고 그러다 보니까 그게 예배가 됐고
네. 아, 네.
음,
그러니까 어느 날 앉아서 애들이 음, 동생을 데리고 앉아서 찬송합시다.
음.
그리고 찬송가를 불러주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아, 예, 예, 이게 어, 갓난 애들, 애르기를 데리고 찬송을 불러주더라고요.
갓난이를 데리고 갓난 애기한테 아, 네. 네.
그래서 막 혼자 웃었어요.
세상에. 음. 음.
제가. 어머, 쟤네들이 찬송 불러 이러고.
음. 음.
아,
그러고는 이제 하나님 그런 거 싫어하셔.
음.
<laughs> 막 얘기하고
<laughs> 서로 서로.
어,
<laughs>
얘기하고
아,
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성, 아, 이게 사역이다.
음,
네.
자녀들에게 그러니까 절대 순위.
음,
음, 음.
그러니까 우리는 우선순위를 많이 해야 얘기하잖아요.
네, 네.
음,
우선순위. 이거는 먼저 해야 돼.
네.
음,
이거는 뭐 나중에 해야 돼.
네, 네.
이런 우선순위에 대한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또 먼저 해야 될 일도 있고 나중에 해야 될 일도 있고 그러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자녀들을 먼저 가리키는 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게 주신 자녀를 먼저 가리키는 게 절대 순위다.
네, 네. 그렇죠. 네. 음. 네.
하나님은 우선순위가 아니다.
음.
음,
무슨 뭐 돈 버는 거, 뭐 일하는 거, 뭐를 하는 거, 내가 어떤 일을 하든 간에
음. 음. 네.
음,
하나님은 우선순위가 아니고 절대순위다.
네.
이렇게 하면서 나에게 맡겨주신 내 자녀는 절대순위다.
음,
네.
음.
그렇게, 그렇게 말씀으로 가리키는 것이
네,
네.
좋겠다. 이렇게
아, 그러니까
네,
생각해요.
아무래도 정말 더더욱 자녀 어떤 다음 세대에 대한 마음들을 또 여기 집중하시면서 품으신 거고, 손주들이 사실 내 어떤 혈육이기도 함과 동시에 이 땅의 다음 세대들이고 하나님의 또 군사들이 돼야 돼야 할 아이들이잖아요.
음. 네. 네. 그럼요.
그래서 이게 저는 삶이 사역이라고 말씀하신 게 또 굉장히 와 닿았고, 그러니까 유동성 있게 정말 이렇게 딱 또 하나님 주어지신 상황이 되면 거기에 몰입하셔서 사역자의 사, 그런
음, 네, 음, 음.
음.
마음가짐으로 하시고 또 여기로 옮겨주시면 이렇게 하시고
그러려고 노력하죠.
네, 그러니까 정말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러니까 지금 여기 와서 그냥 정말 갓난아이 돌봐주고, 그냥 막 밥 해주고, 이런 거에 그치지 않고, 네,
네, 네. 아, 너무 아름다우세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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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 그동안 사역하신 일에 힘드셨으니까 물론 쉴 수는 없죠. 아이들이 있으니까.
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아무 생각 없이 쉬실 수도 있는데,
음. 그러,
맞아요.
네.
그러면 너무 피곤해요.
어,
오히려, 음,
그러면은 너무 힘든 게 아이들을 이렇게 본다는 게 그게
음.
음,
쉬운 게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근데 내가 이 아이들한테 뭔가를 줘야 되겠다.
음,
네.
내가 가지고 있는 거, 뭐 큰 건 아니지만
그쵸.
음.
그래도 내가 가지고 있는 거 가장 큰 건 하나님이시니까.
음, 음, 음,
그거보다 큰 게 없죠.
제가 제 자녀들을 기를 때
<laughs> 네.
음,
그냥 찬송을 많이 불러줬어요.
음,
네.
많이 불러주고, 어, 그냥 잘 때는 주기도문을 해주고,
음,
음.
그냥 뭐 하면은 주기도문을 해주고, 그냥
음,
음.
제가 그냥 계속 주기도문을 했는데 얘네들이 그 희엘이가 조금 커지니까 지네 둘이 노는 거야.
네, 음,
자매가 둘이 놀면서 뭐 자기 입 겨우 한글을 이, 아, 말을 하기 직전에 주기도문을 하더라고.
음, 오,
아, 정말요? 애기들이, 딸들이?
어.
아,
그래서는 깜짝 놀랐어요.
네.
아, 이렇게 계속해서 얘기해 주는 게
음.
음,
지금은 모르는데 나중에 쟤네가 말문이 트이니까 주기도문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음,
음, 음.
하더라고요.
음.
그리고 뭐 몇 장 부릅시다. 아빠가 이제 뭐, 어,
<laughs> 어,
그러니까 삶 속에서 이게 젖어
그, 그러니까,
맞아요. 듣고 봐왔던 것들이,
들어가지고, 네.
네네. 그렇게 하니까, 아, 이게 그냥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이, 가리킨, 계속해서 내가 얘기를 하면 주입이 되는구나
음, 음,
네.
생각하니까 애들을 데리고 계속 기도를 해주는 거예요.
네, 네.
맞아요.
아, 음.
정말 그걸 아시니까 지금 이 주어진 육 개월 시간에 정말 막 최선을 다해서 마음을 정말 쏟아부으셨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소명 의식을
음,
네.
갖고 하시는 거잖아요. 근데 정말 아이 보는 거 아까 정말 그냥 아무 소명 의식 없이 봐야 되는 거 하면 아 정말 못할 것 같아요.
힘들어요.
그 언제 끝나?
어,
이게 <laughs> 정말 너무 무섭고, 근데 정말로 무엇을 해야 되는지 알기 때문에 그것, 그것 때문에 저희들이 버틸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어, 정말 이 세 아이들이 정말 귀한 할머니를 정말 어디서도 만날 수 없는 할머니를 만나서 너무 행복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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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 찬양 한 곡 더 듣고 이제 오려고 하는데 저희, 어, 지금 많은 분들이 같이 참여해주고 계신데 질문을 올려주시면 좋겠어요.
음. 음. 네. 네.
이번 이제 그 다음에 같이 얘기할 때는 사모님한테 저희가 질문을 이제 막 좀 막 드릴 거예요.
네. 네. <laughs>
<laughs> 꼭 답변을 해달라는 게 아니라 정답을 달라는 게 아니라 어, 개인적인 또 의견이나 또 개인의 지혜나 은혜로 나눠주실 거라서 정말 간단한 질문이라도 이렇게 올려주시면 사모님이 쏙쏙 지혜롭게 대답해 주실 겁니다.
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음. 음. 네. 네, 네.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코 그녀들의 사모함 최다영.
백하영입니다.
그녀들의 사모함은 내 삶의 주인 되신 하나님의 이야기를 나누는 곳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자랑하고 싶으신 분, 문 두드려주세요.
똑똑.
매주 화요일 오전 열 시.
그녀들의 사모함 많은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